좋은 아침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되고 귀한 새벽을 허락하시고 귀한 아침 저희들이 온라인으로 또 함께 모였습니다. 이 시간과 우리 모두를 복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상고되는 귀한 말씀이 우리의 영혼의 새로운 양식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모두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한 아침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절부터 14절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우리 1절부터 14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안식일에 예수께서 하신 일로 시작이 됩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식사로 가시는데 그들이 엿보고 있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안식일에 또 병을 고치는가 보자. 귀신 들린 사람을 내어 쫓는가 보자. 안식일에 세칙을 어기는지 안 어기는지 한번 보자는 거죠. 근데 마침 그들 앞에 수종병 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이 종교 지도자들을 보면은 마치 국회 청문회에 나온 사람들 같아요. 국회 청문회에 있는 국회의원들 어떻게든지 신상을 털잖아요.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으로부터 뭔가 책 잡을 것이 없는가, 뭐 실수하는 것 그거 찾아낼 것이 없는가 혈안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타이밍을 맞추어서 수종병 환자, 고창병 환자라고도 하는데요. 여러분 중에는 처음 들어보는 병이죠. 수종병, 고창병. 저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 혈액 속에 물이 차가지고 온몸이 붓는 병이라고 합니다. 그런 병을 앓는 사람이 왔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혈액 속에 물이 고여가지고 온몸이 부어오릅니다. 여러분이 우리 무슨 종기가 나서 한 군데만 이렇게 좀 불편해도 정말 몸이 불편한데, 온몸이 불편한데, 온몸이 부어오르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때 예수께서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죠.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물어봅니다. 안식일에 너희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건져내겠느냐? 안 건져내겠느냐? 아주 곤란한 질문을 하셨죠. 그러니까 예수께서는 지혜로우십니다. 저번에도 안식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안식일에 병 고친 일에 대해서 이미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의 그 속셈을 다 알아차리시고 오히려 역공을 펼치시는 거죠. 안식일에 병 고친 것이 합당하냐? 우물에 소나 네 아들이 빠졌는데 그냥 놔두겠느냐? 다시 물어보신 거죠.
안식일 세칙을 많이 정해가지고 그 세칙으로 사람을 옭아매는 것이 합당치 못합니다. 본인들도 지키기 어려운 세칙들을 만들어 놓고 모든 사람을 그 세칙으로 얽어매는 건 합당치 못합니다. 그러니까 주일날, 요즘에는 그런 교파가 없는 것 같은데요. 주일날 뭐 하여튼 던킨도넛 사 먹어도 안 되고, 그죠? 주일날 뭐 택시 타고 교회 와도 안 되고, 이런 굉장히 그 보수적인, 근데 사실 그렇게 하려면은 토요일날 그렇게 지켜야죠. 구약의 율법을 지키려고 한다면은 토요일날 정말 차를 타지 말아야 되고 토요일날 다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방인 크리스찬들은 무엇을 지키는가? 무엇을 지킬까요? 이 율법의 근본 정신을 지키는 거죠. 우리가 그 어떤 세칙을 만들어서 그것을 얽어매게 하는 것은 합당치 못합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는 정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세칙 이상의 것을 하는 사람들이죠. 마음에서 우러나서 주를 위해서 저 회교 근본주의자들이 사는 그런 나라에 가가지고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자기의 목숨을 드리기도 하고 이런 거죠. 그러면 세칙, 직접 주신 계명도 아니고 세칙을 만들어서 세칙으로 사람을 옭아매는 게 합당치 못합니다. 그러나 근본 정신, 율법의 근본 정신이 있죠. 안식일은 어떤 날입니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배 드리는 날이에요. 예배가 최우선이 돼야 됩니다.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예배를 드리고 선한 일을 하는 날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리에 나와서 전도하는 거, 노동하는 거 아닙니다. 거리 가서 전도하고 양로원 이런 거 방문해서 섬기고 이런 날이죠. 일 않고 그냥 침대에 누워서 쉬는 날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안식일이 어떤 날인가? 선한 일을 하는 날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 7절 이하에 보면 이 말씀은 이런 말씀까지 하실까 하는데요. 사실은 알고 보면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떤 자세로 신앙생활을 하느냐가 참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7절 이하에 보면 우리가 택함을 받았을 때 어떤 잔치라든가 어떤 모임에 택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가서 앉지 말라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높은 자리에 가서 스스로 앉았는데 더 높은 사람이 오면 어떻게 되죠? 9절에 보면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주라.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바리새인들의 못된 습성 중에 하나가 잔치에 상석에 앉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모임이 있으면 자기가 상석에 가서 앉으려고 합니다. 우리 한국에도 옛날에는 어떤 풍습이 있었을까요? 어디가 상석입니까? 여기 무슨 앞에 이렇게 뭐 탁자라고도 할 수도 없고, 옛날에는 우리 방석 문화권이니까 방석이 하나 놓여있고 그 앞에 놓여있으면은 자기보다 윗사람이 오면 어떡하죠? 자기가 거기 앉아있다 어떡합니까? 그 자리를 이제 그분 보고 앉으라고 자리를 내놓죠. 아버님이 오셨다. 그러면 난 자기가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자리에 아버님이 앉고 자기가 앞에 가서 겸손하게 앉죠. 상석에 누가 앉느냐? 유교 전통이 대단히 우리 뭡니까? 철저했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했죠. 어른 앞에 어떻게 하느냐. 이게 참 중요했는데요. 특별히 누가 상석에 앉을 거냐. 우리가 모임을 주최하게 되면 그게 참 골치 아픈 것 같아요. 뭐 경찰서장도 오고 지방법원에 누구도 오고 뭐 교회 목사님도 오고, 그때 그분들 좌석 어떻게 해줄 거냐. 저는 그냥 뒷자리 가서 앉습니다. 뒷자리는 아니더라도 <laughs> 중간 자리 가서 앉아요. 맨 뒤에 앉아 있으면 또 이상하잖아요. 예, 주님께서는 앞자리에 앉지 말라는 거죠. 상석에 앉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항상 겸손한 자세를 가지라는 겁니다. 내가 주강사로 갔는데 뭐 끝에 가서 앉을 필요는 없죠. 적당한 데 앉아 있으면 목사님 여기 앞으로 나와서 앉으시죠. 이렇게 하겠죠. 우리가 항상 겸손을 항상 유지해야 되는 것은 루시엘이라는 천사장이 왜 타락을 했을까요? 찬양을 맡은 천사장이었는데 그가 타락한 이유는 무천사들보다 자기의 위치를 높이려고 했어요. 내가 모든 천사들 위해 나의 위치를 높이리라. 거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지극히 높은 자와 높은 분과 비길이라. 하나님과 맞먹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천사장이 타락하고 천사 3분의 1이 같이 타락하게 됩니다. 성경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습니다. 이 교만한 건 큰 문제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겸손의 자리에 자리까지 낮아져야 됩니다. 내려앉아야 됩니다. 끝자리에 앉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겸손하다는 거죠. 우리는 나의 세상적인 배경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뭐래도 남보다 나은 게 있으면 그걸 자꾸 나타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의 의로운 신앙생활마저도 나타내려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목사님들 성경도 두꺼운 책으로 해가지고 가슴에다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안고 다니잖아요. 그런 것들도 조심해야 됩니다. 그 경건을 외적으로 그렇게 나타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 있어서 자신을 낮추는 연습을 해야죠. 그러니까 내가 경건한 사람이다, 내가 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나타내서는 절대로 안 될 줄로 압니다. 10절에 보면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낮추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그게 중요한데요. 그 이단 교주들 보십시오. 교주들 하는 거 보면은 그냥 자기가 영광을 다 받잖아요. 옷차림도 희한하게 입는 또 이단 교주들이 있어요. 보면은 이렇게 그냥 수수하게 입는 게 아니라 하얀색 뭐 양복에다가 하얀색 구두에다가 그리고 교주 나타나면 막 열광적으로 막 박수를 치고 이런 장면들을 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잘못되고 있는 거죠. 사탄을 따라가지고 쫓아가지고 교만의 자리에 가서 자기가 앉아 있는 거죠. 우리가 겸손하게 끝자리에 앉아 있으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겸손하게 끝자리에 가서 앉아 있으면은 당신을 청한 자가 와서 친구여 올라 앉으십시오. 이렇게 말할 때 모든 사람 앞에 영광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로 우리가 천국에 가서 받을 영광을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 스스로를 낮춘 사람은 천국에서 높아지고, 이 땅에서 스스로를 높인 사람은 천국에서 낮아질 줄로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낮은 자의 자세로 가야 됩니다.
11절에 보니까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저의 이야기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죠. 주님이 주시는 교훈이죠. 땅에 있는 내가 높아지면 천국에 있는 나는 낮아지고, 땅에 있는 내가 낮아지면 천국에 있는 나는 높아집니다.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같이 이렇게 친교 모임을 함께 가질 때 내가 초대받아서 간 것이 아니고 같이 식사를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자매님들 같으면은 형제님이라도 상관없죠. 설거지하는 자리에 먼저 가는 거예요. 내가 설거지하겠다고. 이렇게. 그 자세가 참 중요해요. 항상 그렇게 굳은 일을 자기가 스스로 하는 분들을 볼 때 참 보기에 좋습니다. 천국에 갔을 때 누구의 상급이 크겠는가? 항상 대접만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상급이 크겠는가? 낮은 자의 자세로 남을 섬기는 사람의 상급이 크겠는가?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서로 섬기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많은 공동체가 아름다운 천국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왜 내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있었을까? 큰 것부터 하는 거 아닙니다. 작은 거 하나가 중요해요. 작은 거 하나. 섬김이죠. 여러분, 우리 어머니들 생각할 때 무엇을 생각합니까? 어머니들은 항상 이렇게 섬기셨던 것이 기억이 나요. 물론 모든 어머니들이 다 그랬는지 안 했는지 제가 다 알 수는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있겠지만 얼마나 이렇게 섬기셨습니까? 그게 자녀들을 정말 하인처럼 그렇게 자녀들을 섬겼던 걸 기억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머니를 하인으로 여깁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를 존경하죠. 아, 이렇게 나를 섬기는구나. 그것이 우리 사회를 아름답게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어머니로부터 그걸 배우는 거죠. 그리고 본인도 섬김의 자리로 낮아지는 거죠. 12절부터 보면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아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지금이나 그때나 풍조는 같은 것 같아요. 우리는 내가 조금 이익이 될 만한 사람한테 잘 대접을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특별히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그게 심했겠죠. 뭔가 사회적인 영향력이 있는 사람, 부자들, 이런 사람들을 잘 대접해 주고 그러면은 뭔가 자기에게 이익이 생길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도로 너한테 다 갚을 거야. 네가 식사 한번 대접했냐? 나도 식사 한번 대접하겠다. 이런 논리죠. 그러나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 몸 불편한 자, 장애인들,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갚을 것이 없으므로 갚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천국의 상급으로 쌓인다는 거죠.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뭔가 내가 누군가에게 뭘 줘서 뭘 얻으리라 이런 생각으로 섬김을 실천해서는 안 됩니다. 뭔가 저분한테 잘해주면 큰 이익이 되겠다. 이런 마음이 우리 마음 저 깊은 곳에 있을 수가 있어요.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도 모르게 저 깊은 곳에 그래도 이익될 만한 사람한테 잘해야지. 그러잖아요. 홈레스가 탁 찾아왔는데 반갑습니까? 안 반갑죠. 전혀 안 반갑죠. 그런데 매일 맨하탄으로 나가면서 홈레스한테 줄 것을 챙겨가지고 다니는 분들도 있어요. 그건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챙기려고. 또 추위에 떨고 있는 홈레스들을 위해서 뭔가 덮을 것을 준비해가지고 그걸 계속적으로 보급해온 그런 크리스찬들도 있습니다. 그런 거 한다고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덮을 것을 공급한다는 것은 엄청 피곤한 일이죠. 그게 어떤 소년이 뉴스를 보다가 시작을 했는데요. 그게 전국적인 운동으로 퍼져가고 교회마다 안 쓰는 뭐 그런 것들, 이불이나 이런 것들 가지고 홈레스용 이불을, 담요를 만들어서 그걸 계속적으로 보급해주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직도 미국에는 그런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나무로 홈레스들 이렇게 들어가서 잘만한 공간을 만들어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공급해주고 그런 것들 여러분 다 소식 들으셨을 것입니다. 피곤한 일이잖아요. 홈레스 이렇게 <laughs> 돕는다고 그래가지고 뭐 큰 이익이 내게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마지막 날 천국에 갔을 때 상급으로 쌓이게 되고 이러한 그 예수님의 마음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방편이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작은 사랑들을 실천할 때 내가 조금이라도 예수를 닮아가고 우리 자손들에게 그것이 교훈이 될 줄로 압니다. 항상 자비를 베푸셨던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 그걸 자녀들이, 손자, 손녀들이 생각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주님이 친히 주신 말씀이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두시면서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누군가에게 긍휼을 베푸시는데 도로 받을 그런 여건이 안 되는 오히려 그런 분들을 섬기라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에 더욱 자신을 낮추시고 더 많이 섬김을 실천함으로 천국의 상급을 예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 보시고 기도하십니다. 2021년에는 1년에 21년 새해에 더욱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더 많이 힘든 이웃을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더 많이 찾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확산이 속히 진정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미국과 조국의 정치적 안정, 경제적 번영을 위해서 교우가정들이 믿음에 굳게 서도록 우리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